올려!
내가 지금 하고 싶은 영상은 이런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는 게 아니야.
최효정의 정체는 이게 아닙니다. 사과하겠습니다. <laughs> 효뎅 구독자님들 사과합니다.
야, 진짜 레전드다, 이거. 너. 하, 버스를 놓쳤어.
그게 브이로그 출연인가?
어. <laughs> 디어리 브이로그.
안녕하세요.
아니, 사...
이거 되게 신경 쓰인다.
뭐가 신겼어요?
그냥, 그냥 뭔가 내가 나 얻어. 안녕하세요.
이렇게?
안녕하세요. 아우, 이거 되게 신경 쓰이네.
뭘 안녕하세요.
벌써 나왔다. 되게 맛있겠다.
여기.
여기.
감사합니다. 혼자.
이거 나오면 해야 돼.
물? 이거는 해물파, 해물파타이. 매운 해물파타이. 오늘의 첫 끼.
이거 첫 끼라고? 미쳤어? 아니, 왜 안 먹었어, 여태까지? 왜 안 먹은 거야?
배가 안 고파서. 이거는 분짜. 디얼, 어! 디얼이가 덜어준 분짜. <laughs> 아, 너 여기다 이렇게 보여줘. <laughs>
아니, 괜찮아요. 저 아주 부담스럽네요. 저도 나름 관종이라고 생각했었는데, 최효정에 비하면 <laughs> 멀었네요.
냉면 같다. 음, 안녕하세요. 아니, 우리 엄마냐고. <laughs>
직장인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. 그냥, 몰라, 내가 너무 힘들어서, 내가 청소가, 몰라, 너무 힘들어.
미생.
지금, 무슨 얘기예요. 아, 자꾸 사람들이 안 그래라고 놀리는데, 저도 안 그래가 어감이 좀 그렇잖아.
안 그래. 아니요, 안 그래요.
아니, 되게 부정적이잖아. 인생이 부정적이라고.
안 그래. 이 시대의 직장인, 안 그래.
직장인이 아니거든요.
모두가 감사합니다.
몰라. 네.
잘 먹었습니다.
네, 잘 먹었습니다. 나, 나는 요새 저런 거 좋아한다. 뭐. 저런 거 약간 시간에 불 켜져 있는 저런 거.
근데 저기 안에 네가 있다고 생각해봐.
그, 그 앞으로 하나랑요. 그 다음에.
아씨, 빨리 좀 해.
<laughs> 그러면 복수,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 주세요.
왜 안, 안 정, 안 정하고.
이거 진짜 맛있겠다.
이거는 카몽 딸기 와플이랑 너 거 뭐냐?
아, 복숭아 아이스티.
그리고 나는 딸기 라떼.
이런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?
와, 레전드. 나 딸기가 근데 진짜 커. 음, 딸기 진짜 커. 난, 아, 안 보여. 이게. 어떻게,
야, 근데 이거 자르기가 쉽진 않다.
짠.
이렇게 옮길게요.
네.
안 돼. 애쓴다, 애써. 올려!
지금 내가 지금 하고 싶은 영상은 이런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는 게 아니야.
근데 맞아. 사실 너는 이런 거랑 안 맞아. 뭔가, 아니, 잘하는데, 그러니까 뭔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잘한 거지.
근데 이런 것도 꽤 잘하지 않냐?
너는 아이유 유튜브 맞다니까? 그래서 그런 걸 올려. 근데 넌 그런 게 아마 구독자가 더 많이 생길걸?
어떻게든 편집해서 올라가겠지.
너의 정체성을 찾아가. <laughs> 이렇게 네 정체성을 바꾸지 마.
아니, 정상인적, 정상인적 연막작 변하는 거야.
최효정의 정체는 이게 아닙니다.
어, 이거 썸네일이다.
보면 내가
<laughs> 네 카톡으로 그랬잖아. 내가 여행 시켜줄게 했는데, 목, 대신 목숨 담보로 해야 돼 이랬는데, 네가 그럼 가족부터 먼저 태우라고.
<laughs> 아 근데 뭐 아니 사과하겠습니다.
<laughs> 이거 우리 가족,
<laughs> 효뎅 구독자님들 사과합니다.
우리 아빠도 구독하고 있어, 우리 엄마랑.
저 죄송합니다. 제가 타겠습니다. 다치더라도 제가 먼저 다치고 다음에 타세요. 이 정도면 피까지 나눠주겠는데 나중에? 예.
티 안 나눠줄 거야? 티 안 나. 니 무슨, 너 혈액형 뭐야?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 혈액형을 몰라.
난, 난 이 혈액형 아닌데?
뭔데?
너 에이비형이잖아. <laughs> 너 에이비형 아니야?
야, B형이야. 네 혈액형 뭐야? 네 혈액형 뭐야?
친구들한테, 그니까, 구독한 사람이 친구들일 거 아니야. 친구들한테
야, 네 혈액형 뭐야?
맞춰봐. <laughs>
아, 그래, 기다려봐. O형.
이걸 왜 기억을 못해?
아니, 말한 적이 없어.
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야, 그럼 넌 너 내 거 혈액.
그, 그리고 아무도, 아, 왜 갑자기 이런 걸로 싸워야 돼? 아니,
니? 니 O형.
아니, 아니요, 방금 했는데 이게 흰성 뭐야.
혈액형 니도 내 혈액형 몰랐잖아.
나 하나 맞췄잖아.
뭐, 에이비?
에이비형에서.
야, 그렇게 따지면 <laughs> 어이없어.
<laughs> 너는 뭐, 아이,
어이가 없네.
기열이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됩니다. 아니, 유퀴즈. 가야 돼.
오늘도 안혜진 씨의 하루가 흘러갑니다. 대학생인 그녀에겐 아직 버거운 큰 사회. 하지만 그녀는 오늘도 내일도 누구보다 힘차게 앞으로 걸어갑니다.
야, 너, 야, 오늘 나 때문이다, 이거.
야, 너 짜증나면, 야, 너 왜 왔냐, 여기? 아, 뭐야?
훔쳤어.
이러면서 그냥, 어, 성냥이갖고 내가 안 보였단 말이야. 그래서, 아, 뭐지? 막 이러면서, 어쩐지 아까 딱 많이 빠져나갔을 때 그때가 부평이었어.
사람도 언제 빠져나갔어? 난 그것도 몰랐어.
아, 뭔가 확, 다리가 확 빠졌을 때 있잖아.
아씨, 레전드다.
다리가 더 많아졌잖아.
야, 진짜
그래서 네가 옆으로 갔잖아. 먼 길을 돌아서, 이제서야.
레전드다. 그때
한 몇 분 걸렸죠? 이십 분이면서 원래 부평까지 이십 분이면 오거든요?
응.
지금 저희 사십 분 걸렸어요. 화이팅!
또 하루.
음.
<laughs>